매일미사 말씀 2025년 9월 23일 화요일 백 피에트렐치나의 성 비오 사제 기념일. 오늘 전례. 오상의 비오 신부로 알려진 비오 성인은 1887년 이탈리아의 피에트렐치나에서 태어났다. 카푸친 작은 형제회에 입회하여 1910년 사제품을 받은 그는 풀리아의 산조반니 로톤도 수도원에서 사목적 열정으로 봉사 직무에 헌신하면서 신자들의 영성을 지도하고 참회자를 화해시켰으며 가난한 이들과 병자들을 보살피고 기도와 겸손으로 하느님의 백성을 섬겼다. 그는 1918년부터 1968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50년 동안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상처를 온전히 몸에 지니고 고통을 느꼈다. 2002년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께서 시성하셨다. 입당 성가 21번. 지극히 전능하신 주여 Georg Joseph 작곡.
지극히 전능하신 주여, 너만을 사랑하리다. 모든 것 주님 위하여서 내 마음 다해 하리다. 내 생명 주신 빛이요 영원히 사랑하리다.
입당송 시편 132, 131, 9 참조. 주님, 당신의 사제들이 의로움의 옷을 입고 당신께 충실한 이들이 환호하게 하소서. 본기도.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특별한 은총으로 거룩한 비오 사제를 성자의 십자가에 참여하게 하시고 그의 사제 직무를 통하여 하느님의 놀라우신 자비를 새롭게 베푸셨으니 그의 전구를 들으시고 저희를 그리스도의 수난에 결합시키시어 빛나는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1. 독서. 그들은 하느님의 집을 완공하고 파스카 축제를 지냈다. 에즈라기의 말씀입니다. 6장 7에서 8, 12니은 14에서 20절. 그 무렵 다리우스 임금은 유프라테스 서부 지방 관리들에게 다음과 같은 명령을 내렸다. 7. 하느님의 집 공사가 계속되게 하여라. 유다인들의 지방관과 유다인들의 원로들이 그 하느님의 집을 제자리에 다시 짓게 하여라. 8. 이제 그 하느님의 집을 다시 짓도록 그대들이 유다인들의 원로들을 도와서 해야 할 일에 관하여 내가 이렇게 명령을 내린다.
왕실 재산 곧 유프라테스 서부 지방에서 받는 조공에서 지체하지 말고 그 사람들에게 어김없이 비용을 내어 주어라. 12. 나 다리우스가 명령을 내리니 어김없이 시행하여라. 14. 유다의 원로들은 학가이 예언자와 잇도의 아들 즈카리야가 선포하는 예언에 힘입어 건축 공사를 순조롭게 진행하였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느님의 명령과 페르시아 임금 키루스와 다리우스와 아르타크세르크세스의 명령에 따라 건축 공사를 마칠 수 있었다. 15. 그리하여 이 집이 완공된 것은 다리우스 임금의 통치 제6년 아다르 달 초사흔 날이었다. 16. 이스라엘 자손들, 곧 사제들과 레위인들과 돌아온 나머지 유배자들은 기뻐하며 하느님의 집 봉헌식을 올렸다. 17. 이 하느님의 집 봉헌식에는 황소 100마리와 숫양 200마리와 어린 양 400마리를 바치고 온 이스라엘을 위한 속죄 제물로 이스라엘의 지파수에 따라 숫염소 12마리를 바쳤다. 18. 그런 다음 모세의 책에 쓰인 대로 사제들을 저마다 번별로 세우고 레위인들을 저마다 조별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느님을 섬기도록 하였다. 19. 돌아온 유배자들은 첫째 달 열나흔 날에 파스카 축제를 지냈다. 20. 사제들과 레위인들은 일제히 자신을 정결하게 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정결하게 되었다. 그런 다음 그들은 돌아온 모든 유배자와 동료 사제들과 자기들이 먹을 파스카 제물을 잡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120 221 1에서 2 3에서 4 기역 니은 사디귿 리을에서 1 참조. 기뻐하며 주님의 집으로 가리라. 주님의 집에 가자 할 때 나는 몹시 기뻤노라. 예루살렘아, 네 성문에 우리 발이 이미 서 있노라. 기뻐하며 주님의 집으로 가리라. 예루살렘은 튼튼한 도성 견고하게 세워졌네. 그리로 지파들이 올라가네. 주님의 지파들이 올라가네. 기뻐하며 주님의 집으로 가리라. 이스라엘의 법을 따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네. 그곳에 심판의 왕좌, 다윗 집안의 왕좌가 놓여있네. 기뻐하며 주님의 집으로 가리라. 복음 환호송 루카 11장 28절 참조. 알렐루야. 하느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이들은 행복하여라. 알렐루야.
복음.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8장 19에서 21절. 그때 19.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군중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었다. 20. 그래서 누가 예수님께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을 뵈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 하고 알려드렸다. 21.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 준비 성가 212번. 너그러이 받으소서. 그레고리오 성가.
너그러이 받으소서. 가난한 우리 선물을 이 몸과 마음 모두를 제물로 주께 드립니다.
예물 기도. 주님, 거룩한 신비로 복된 비오를 영광스럽게 하셨으니 그를 기억하여 주님의 제대에 바치는 이 예물을 굽어보시고 저희에게 용서와 평화를 베풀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신령 성체의 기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영성체 성가 188번. 천사의 양식 FR 렘벌라트 작곡 168번. 오묘하온 성체 슬로바키아 성가.
천사의 양식은 우리 양식 되고 천상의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네. 오묘한 신비요 가난한 주의 종 주님 모신 이 큰 감격.
Panis angelicus, qui panis hominum, da pani caelicus, figuris terminum, ore spirabilis, manducat Dominum, pauper servus et humilis.
감성 드리세. 떡과 술의 형상 안에 어떤 이 감추신고 하느님의 아들 예수 구세주의 몸이라.
영성 채송 마태 24장 46에서 47절 참조. 행복하여라. 주님이 돌아와 보실 때에 깨어있는 종. 주님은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기시리라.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전능하신 하느님, 복된 비오를 기리며 받아 모신 천상 음식으로 저희가 힘을 얻어 믿음을 온전히 간직하며 구원의 길을 충실히 걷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예수님을 뵙지 못합니다. 누군가가 예수님께 가족과 친척들이 찾아왔다고 알려드렸지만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루카 8장 21절 라고 대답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대답만 보면 예수님께서 가족과 친척들을 매몰차게 대하시거나 적어도 거리를 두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친척들이 예수님께서 미쳤다고 생각하고 그분을 붙잡으러 나섰다고 말하는 마르코 복음서를 3장 21절 참조 보면 이 부정적인 인상은 더 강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말 의도하신 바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보통 가족을 가장 가까운 사람들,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로 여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에 열심히 귀를 기울이고 있을 때 그분 어머니와 친척들이 왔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자신들도 모르게 그들이 자기들보다 예수님께 더 소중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는 하느님께서 너무나 소중하시기에 하느님과 그분 말씀을 따르는 이들이 무엇보다도 소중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예수님의 아버지이시기에 하느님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바로 아버지의 아들과 딸, 곧 가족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직무를 수행하시고자 가족을 멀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마음 중심에 두는 삶, 그래서 하느님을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가족의 개념을 보여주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중심에 둔다면 누구나 그들도 똑같이 소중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실제로 루카 복음사가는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을 제자들로 제시합니다. 사도 1장 14절 참조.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파견 성가 29번 주 예수 따르기로 아처 H. 맨 작곡.
주 예수 따르기로 나 약속했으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함께 계시오면 나 든든하리라.
없고 주 나를 이끄시면 바른 길 가리다.
출처 미사는 매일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하준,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 요한.